와.
근데 잠깐만, 전설의 삼토스 나간다.
아, 지랄하지 마, 진짜.
<laughs>
씨발, 진짜. 아, 지랄하지 마. 전설 왜 붙여, 경민아. 왜 그래.
Legend of legend 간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오케이.
낑낑낑낑낑낑낑낑낑낑낑낑.
낑낑낑낑낑낑낑.
쏘리쏘리요.
와.
왜 이렇게 오늘 산 넘어 산 느낌이지?
와, 근데 씨발 개배제 했었네 그냥 아예.
아니 일단 근데 저쪽에선 사고 나고 우리 쪽에선 사고가 안 났잖아.
그러니까.
뭔 소리야? 왜 내가 이긴 걸 사고라고 얘기를 하지?
아니 형 이 대 영이라서 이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사고 난 거지 지금 벌써 저쪽은. 어.
내가 이긴 게 왜
말 돌려뛰긴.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아니, 풍자 십이 풀, 십이 풀이야, 십이 풀 가스.
아 그래, 아 처음에 아 나중엔 알았는데 처음에 구발인가 해가지고.
어.
아니 경민이야 지금?
어 경민이 형.
리경민 vs 박재혁.
그럼 내가 옵점 먹겠죠 이거?
풍대가.
예?
잘했다. 빌드 선택 좋았어.
아, 그치, 사고 냈는데 그래도 사고 막아야지.
어, 지렸다.
그래, 아, 나이스!
아니 근데 풍대가 이거 알겠는데 <laughs> 자꾸 사고라는 워딩이 좀 많이 아쉬워 나는. 그냥 결대로 간 거 아닌가? 음.
<laughs> 결이 그래?
아 좋아.
아니 수철아.
어.
수철아 형, 형 어제 태태전 수련하는 거 봤지 ladder에서.
그거 ladder A랑 한 거 아니야?
S야 이
ladder A.
ladder A랑 반땅하고 있던 거 같던데.
Ladder S라고 이 개새끼야. Ladder S랑 수련했다니까 어제?
경민이 하, 하루 종일 롤만 했다고?
아이 그래도 재혁이는 할만해.
아 스타트 좋은데?
아이 나쁘지 않은데? 음.
렉 걸리면 말해줘. 나 바, 렉 걸리면
묵형이 묵형이 태태를 이겼는데 이거 지면 안 돼. 이거 방법.
아니 되게 편하게 해. 그리고 다음 세트 날 또 일파 내 그냥 편하게 해. 응.
<laughs> 어 진묵이 자신감 이빠인데 지금?
들어와 그냥. 저그한테는 일단 안 진다고 보면 돼.
어 뭐야?
음...
그래 진묵이 형이 잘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래. 그래도.
음...
어 진짜 좋다네.
좋다네.
이거 렉 걸리면 말해줘. 나 바로 나가게 그냥.
아직까지 not yet. lag not yet. 홍대아.
내가 구드론 좋다. 어?
어?
예?
구드론?
야 이미 좋은데?
왜요 왜요?
홍대가.
왜요?
잘했다. 음.
야.
아니 근데 뭐 나는 그냥 한 거고 형이 잘했지.
음. 홍대가 오늘 다시 오늘도 리딸 할게 꼭.
어?
음.
아니 나는 오늘 그렇게 안 깠어.
칭찬밖에 안 했어.
아니 형 칭찬밖에 없었어.
아, 근데 의심은 한 거는 어쩔 수 없어. 그거 알지? 피티에스디 때문에 의심은
아, 그건 어쩔, 어쩔 수 없어. 그건 내가, 내가 상처를 많이 줘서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러니까 이득을 봐도 인구수가 씨발 안 벌어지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진묵이 형은 컨트롤과가 아니야. 알지?
아니 근데 원래 저 vulture 싸움은 원래 잘하거든.
근데 초심이 이렇네.
그러니까 벌처 벌처 그냥 진묵이 형?
진목이 형이 무슨 과야 그럼? 어.
최적화과.
진묵이 형은 뽕뽑기과지 뽕뽑기과.
음, 최적화까지 나는 최적화과.
최적화는 모르겠고.
수범이 형, 저 형이 컨트롤 가면은 막말로 토스전 다 이기고 다녔어.
어.
왜냐면 토스전 보잖아? 맨날 타이밍 칠 때 인구수 자기가 많다니까.
그러니까 최적화과라고 홍댕이네 나.
어, 그러니까 최적화가 좋다. 이게 컨트롤이 근데 너무 이게 빡세갖고.
음, 아가리 해라.
아 잠깐만 이거 한시 마당만 보고 빠지면 어 다행이다.
아니 근데 어차피 링 맞나?
음.
어. 그 경민이가 무슨 바보도 아니고.
야, 아 근데 야 근데 이거 존나 유리한데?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아, 이거 솔직히 대각, 대각선 게이트가 저그 입장에서 걔 열받긴 해.
이거 포지 안 줘도 되지 않나?
안 지워야 돼, 안 지워.
이거
야 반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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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해. 오케이. 오 반응 빠르다.
심지어 드론 서치까지 했잖아. 안 짓고 막을만 해. 이거 넥슨에서.
그냥 아니 이거 이 그냥 이질렉서스 찍고 삼 삼질하고 그냥 probe
아니 아니 근데 나 나 있잖아. 나 여기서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되나?
뭐
나 여기서 원질 원프로브 어차피 입구 막잖아.
어떤 거?
어
나 지금 본진에 two gate 짓는 것도 좋다 마인드야.
응.
어때?
아니 별로야.
아, 그
아니 진짜 왜냐면 서, 서치가 안 되거든.
서치가 왜 안 돼?
대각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빌드 보고 판단할 수 있잖아.
어, 그냥 제 생각에 파소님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알겠어.
네.
음.
야 근데 이거 링 아 아 근데 난
그, 그래도 역겜 단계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음.
probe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입구 그냥 두 마리로 막아 막아놓고 있으면 입구 들어갈 것 같은데 나.
근데 들어가기 부담스러워. 이거 들어가도 이득이 아니라
그치. 들어가면 빡세지. 아 뭐해 씨발. 어?
어어어어 봐봐 별로잖아. 어 씨발 이거
일부러 넣어줬겠지.
그래.
이러면 꽤 아니 이러면 별로 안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원질 뛰면 돼.
가스가 느리잖아.
아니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 피가 많이 없잖아.
아니 그리고 재혁이 아니 재혁이가 삼십구 살인데 이게 멀티시 빡세 이게.
난 이거 지금 별로 안 좋단 말인데, 저.
음. 그러니까 김윤환 깨모다 이런 애들은 링 들어가면 안 좋다니까 늙은이들은.
아니 제
봐봐. 앞에 질러 링이 이미 따였잖아, 하나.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뺄걸? 재혁이 적당히 하다가.
어, 빼주, 우리도 빼. 아, 재혁이 형은 안 빼지, 그래도.
야 근데 아니 근데 이러면은 상대는 그거 하겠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상대는 어 야, 존나 잘 막았는데 지금?
아니 좋아 봐봐 좋잖아 지금. 아 그래.
와, 미쳤다.
아니
아, 미쳤다.
뭐야 뭐야 존나 아니 뭐야 경민이 형 존나 잘 막는데?
아니 이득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늙은이들은 이게 손해라고.
아니 지금 지금 재혁이 형은 어 원질 뛰었겠지 하고 지금 링 찍을 수밖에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삼질러도
그러니까 너는 아직 게임을 이해를 못했어. 아까 진무경 삼 풀처 쌩까고 원벌처 들어왔을 때 못 봤어?
음.
개 손해 보는 거?
음.
아니 근데 원래 이게 구드론 육링 저거 오링 쌩까지면 게임 진 건데 그냥 맞잖아.
그러니까 음.
아니 근데 여기는 약간 정면 싸움이야 돼.
야 봐봐 링 나오잖아. 아니 저 링이 지금 영 킬이라니까 얘들아. 어?
그러니까 개 잘 맞고 있어.
그래 여기, 여기 닦고 그래.
어, 야, 왜 상황 미쳤는데 그냥?
아니 상황 미쳤다니까.
야 근데 안 돼서 나간다 이제.
<laughs> 아니 저거 저거 근데 나가야 돼.
형 근데 포...
왜냐면 멀티시 안 돼. 진짜로.
입구에서 형 입구에서 컨, 컨 좀.
심지어 여기서 내가 딱 말해줄까?
한 대만. 아, 까비.
여기서 만약에 원질 우리가 뛰었다? 그랬으면 저 저글이 이미 다 죽어 있어. 진짜로.
아 그냥 그냥 원질 붙여놓고 원질은 그냥 probe 쪽에 냅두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그게 좋긴 한데 붙여놓고 그냥 가스 쪽 이거.
야, 들어왔다.
어, 야, 봐봐. 들어놓는 거 봐. 들어놓는 거 봐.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봐봐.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아우, 까비. <laughs> 어, 자, 까비.
근데 이거 보면서 경민이가 이제 한숨 쉬지. 아, 좋다, 이거.
근데 솔직히, 근데 냉정하게 말까? 지금 적어도 잘 쬐는데?
아 그래도 토스가 좋지.
아니, 우리, 우리 zealot full 컨디션에 지금 몇 개가 있냐.
아니, 그래도 질러좀 뛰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zealot이 많은데 이제 나가는 척 한번 해줘야지.
아,
어 맞아. 뛰는 척을 근데 해야 돼.
근데, 아니, 얘들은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아니, 왜냐면, 왜냐면은 육링 찍고 결국에 육링 찍고 사링 찍고 지금 다 풀드론이잖아.
아니, 근데 경민이도 확신이 없는 거지.
그래도 좋긴 해.
확신이 없는 거지.
아니 근데 야 근데 이거 엄삼일 이거는 토스가 그래도 개좋지 이거는.
이건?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나가야 되지 않냐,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질럿 나갔으면 아예 그냥 찢어졌을 것 같은데, 링 좀만 더 찍게 했어도.
그러니까.
지금 나가는 척해. 지금이라도 찍게 해, 지금이라도.
아니, 오질 뛰기 있잖아, 역현빌드 왜 안 해? 씨발.
저글 몇, 몇 저글링 찍고 쬐어?
지금, 십저글링.
십 저글링 십 저글링.
아니, 왜, 아니, 야, 야, 이거 너무 쬐어, 쟤.
아, 링, 야, 링발 됐다. 그냥 질럿 뒤에다가 만다.
아, 바로 깼네.
아, 형.
장난 안 돼, 지금?
아,
존나 말리는데?
캐논 찍는 게
이러면은,
아.
낫지 않나? 캐논?
아니, 이러면 좋을 게 없어.
봐봐.
그러니까 아니 왜 뛰는 왜 안 뛰어?
형.
오질 때 사질 때 차들이 뛰.
아니, 그니까, 두시 쪽으로 뛰었으면 이거 게임 그냥 거기서 갔는데, 이거.
아돈도 없네.
프로브 보고 있어. 이거 죽으면서 죽어도 이득 보는 상황 나오는데 아
아,
아니, 그,
너무 잘.
그러게 저그 안 맞는 다 먹겠네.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그니까 안 뛸 거면은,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안 뛸 거면 그냥 시험 맞고 있으면 안 되나?
어, 잘 막았다 그랬다. 잘 막았다.
그럼 질럿도 이거 투질만 입고 맞고?
그러니까. 아, 근데 이, 지금도 상황은 좋아.
이게 맞지.
확실한 건. 상황은 나쁘진 않아.
저, 나는 그냥 적어도 할 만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경민식 알지? 팔 게이트 풍 뽑기. 그거 하면 돼.
근데 저그가 좋아 보이는데?
그니까, 그니까, 링, 그니까 링을, 그니까, 그니까 이게 존나 찢어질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아 저그가 좋진 않지.
오버 찢어, 오버 찢어, 오버 찢어, 오버 찢어.
저그가, 저그가 사링에서 존나 잘 돼가지고 할만해졌는데, 저그?
아, 뭐해?
이 오버도 못 찢을 것 같은데, 토스
아니 그래도 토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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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타이밍 보고 바로 오른쪽 돌려. 기수 돌려.
아니 근데 이건 아 근데 이거는 토스가 좋지 무조건.
뭐해? 개새끼야.
아, 야, 커져 죽, 아, 나, 나.
아, 랭 뭐야?
어? 아 좆됐다.
경민이, 어?
어.
경민, 아, 렉 경민이었어, 경민?
경민이 어?
야, 근데 이거, 이거 오버 찢으면 죽는데, 죽는데, 커져.
아, 그러니까 죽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거 찢으면 안 되지. 안쪽에 있는데 라바에 튀어나오면 어떡하려고.
아, 형.
근데 이건 빼야지.
커져 죽, 죽어. 나온다, 이제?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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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삼룡이에서 찍었으면,
아, 죽었다.
아니, 이거 맞아?
아, 이러면.
삼용에서 찍었으면 무조건 죽었잖아, 저거.
어.
아, 마당에 찍었네.
지금도 위험해 지금도.
근데 이거, 아니, 이게 마당에, 아, 근데 이게 살아, 살아가기가 좀 빡세.
어? 근데 안 찍었다.
아니, 나 저그가 좋아 보이는데, 냉정하게?
근데 인구수는 이십 차이 나긴 해.
아,
아, 뮤컬스야, 뮤컬스.
야, 야, 커내봐, 커내봐, 커내봐.
커세요.
아, 이 씨발.
야, 다 따라왔다, 저거.
저거 저거 때문에 이상해졌다. 근데 솔직히 저거가 좋진 않고 형 이거 저거 그렇게 안 부유해요 지금.
아니, 이 새끼는 존나 그냥 일차원적인 놈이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저징징이지? 지금 저거 할 만한 존나 어려운 말고.
근데 지금 이거,
아니 그러니까 할만한데 토스가 더 괜찮지.
아니, 근데, 근,
이게 푸징징이지 붕신아. 이게 토스가 좋으면은 아주 안 좋으면은 게임을 왜 바보야.
근데, 근데, 잠깐만, 질러 지금 가면 안 돼. 이거 커세어 잘 모아가지고 질칸으로 한번 가야 돼. 인정?
이거?
아니 이거 그냥 반반이야.
음, 질칸.
아니야, 이거 질칸 못해.
아니, 아니 근데 왜 one gate인 거야? 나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one gate고 지금 two cannon 박았어. 됐어.
zealot을 zealot을 막 계속 찍어서 그래. 그냥
아,
아, 존나
게이트
아니
불리해, 근데
게이트
그러니까 그니까
냉정하게.
늘리면 늘릴 수 있어.
아니 그냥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가진 zealot이 존나 많았는데 이 씨발 ling이 여섯 마리인 게 말이 안 돼 지금 이게.
인정. 그건 인정. 아, 근데 재혁이 이 사이즈는 잘하는데 여기서
아, 아 근데 제, 야 재혁이 형 뮤컬지 존나 세게 쓰는 거다 이거.
그러니까 뮤컬즈 하면서
아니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치형이 이게 probe 이게 꾸준히 찍으면서 그냥 해서 그래. 은근 할만해.
근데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왜냐면 어차피 얘는 결국에는 팔 게이트 뽕이야.
아 근데 이거 아 뮤컬스 좀, 좀 한 타이밍 노리고 들어오는 건데.
지금 아니 지금 뭔가 압박할 생각이 없어.
음.
뮤컬스 한 타이밍 존나 세게 온다 형.
아니 얘는 어차피 상대가 뮤컬스를 하던 뭘 하던 간에 어차피 트리플 빨리 안 간다니까. 어차피 팔 개 뽕이야.
아마 지금 이 형은 게이트가 한 번에 이렇게 들어가잖아.
어.
팔 게이트야 벌써 이게.
봐봐. 얘는 그냥 이게, 이게 그냥 입력값이야, 얘는. <laughs> 이거. 어, 입력값 얘가 잘하고 있어.
맞아. 저거가 존나 편.
저그도 안 오네. 이러고 그냥 히드라네.
어,
아니 그러니까 저거가 존나 편해 보여서 그렇지. 토스도 이거 충분히 할만해.
어. 이거 이십오 년 동안 했어, 경민이.
아니 근데 저그가 정면에 시야가 없어.
이거 봐. 그러니까.
없어.
아 그러니까 무조건 받아먹는다 마인드네 그냥.
근데 안 가잖아, 리경민. 이걸로 보고,
야 우리 고게이트다 고게이트.
여기까지 보고 뮤클 거 모르나? 지금 투석한 보면 알잖아. 어, 뭐야, 이 새끼.
아니 무조건 알지, 뮤클진 거.
어.
아 다크.
아, 다 살아있어야 되는데.
근데 저거 너무 아쉬운데?
와, 드론 뭐야 계속.
근데 나는 지금, 난 솔직히 말해, 지금 이겼다 마인드야.
아 근데 지금 근데, 근데 나는 그냥 아칸하고 안 하는 게 그래도 좋긴 하다 그래도.
나도. 응. 아니, 악한 하지 말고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드라스업해서 그냥 입력값대로 하라니까? 그냥? 어?
야 온다 온다.
커서 딱 열 개만 찍고, 십 호까지 찍고.
저거 오는 거야? 아 근데 근데
근데 이거 오는 걸 막아야 되는데.
방 일업 봤다?
오는 근데 오 근데 오는 거 그러니까 오는 게 아니네. 근데 scourge도 얼마 안 찍었네.
아니, 그리고 저거 templar 한 개는 본진으로 올려놔야지.
어, 맞아.
아니 봐봐 저그가 육회 그 방미로 오는 거였으면 scourge가 더 있어야 되잖아.
이거 안 올걸? 그냥 간만 볼걸?
음.
아 근데 제발 치형 이미 zealot 안 쓰기로 한 거 zealot 돌리지 마 제발. 나 아껴줘.
아니, 근데 야, 야, 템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본진에 하나?
아 근데 아, 못 들어 아, 안, 안 들어온단 말이야. scourge
근데 상대가 scourge 두 부대 찍는 거였으면 원래 이게 올려놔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아, 펄퍼.
아니 형 하지 마 하지 마.
scourge가 적어. 어 야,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아, 뭐 잘했구만. 왜 왜 왜 잘했네
잘했는데?
아니 위험
잘했어.
잘했는데, 왜, 왜?
나이스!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위험해. 이거 corsair 그거
잘했잖아.
corsair 몇 마리인데?
깝치면 안 돼.
왜 그래?
여덟 마리.
여덟 마리밖에 안 돼 이거.
아 여덟 마리야?
뮤탈이 한 부대잖아. 이거 뒤잡히면은
아홉 마리.
아홉 마리.
뒤잡히면은 안 된다니까.
아 됐다. 이제 이제부터 편하게 가자. 어.
그럼 어디로요?
아 근데 씨발 잠깐만 왜 이렇게 저거 왜 이렇게 할만해 보이냐?
아니야, 뮤탈 인구수라니까, 지금, 인구수가. 아니, 그냥 하던 거 하면 돼. 팔 게이트 뽕 하면 돼. 그 이십오 년 동안 했던 거.
아니 근데 커를 너무 많이 지어서 딱 이 정도만 하고 드라핀 뽕 뽑으면 돼.
어,
괜찮아.
근데 어차피 이렇게 컷 뽑고 안 갈 거였으면 그냥 칠커에서 그냥 바로 드라템 갔으면 안 된다 그냥.
그냥 그렇게 했어야지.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팔 컷 때 나대지 말고 그냥 딱 칠 컷 모아도 그냥 수비만 해야지. 지금 어우
인정.
아, 커세요.
야야야야.
어 다행이다.
어.
어.
아, 근데,
아니 이렇게 해서 이득 볼 게 많이 없다니까? 굳이 안 해도 돼.
그니까. 아니, 재욱이도 지금 세게 못 오네, 계속.
아, 근데 지- 재혁이 형 지금 뮤탈로 저거 템 뽀록으로 끊, 끊는다 마인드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거 있어. 재욱이 이러고 하이브 안 가. 경민아, 알지 스타일? 그냥 히드라야.
아니 우리 템이 너무 없다 근데 세 마리밖에 없다.
무조건 히러리긴 해. 삼템.
삼 템밖에 없어.
아 이거 찝히면 게임 이상해지겠다 진짜.
씹히면 아예 못 이기는 상황 나오고.
아, 근데 zealot을, 아, 지금 다크가 죽어가지고, 씨대.
아니 그냥 트리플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아, 나는 근데 커세어를
네?
커세어를 근데 너무 많이 찍은 것 같긴 한데.
근데 게임이 존나 역행 게임이긴 하다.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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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니까 나도, 그니까 어차피 안 갈, 안, 아칸 안 하고 안 갈 거면 그냥 칠 것까지만 하지, 그냥.
지할, 지할 것만 하네. 진짜. 아니, 근데 존나 자기 할 것만 하네.
아 제발 이 스컬지 한번 녹여봐.
<laughs>
아니, 지금 뮤탈로 지금 꼬시잖아, 지금 계속.
아 그러니까 이거 찝히면 좆되긴 해 게임 진짜.
아, 근데,
아니, 그리고 야, 원래 이렇게 templar 세 개 다 나오면 안 돼? 한 개만 나와야 돼, 원래.
그러니까 한 마리씩 나와야 되지 않나?
그니까.
아, 이거 존나 위험한데, 지금? 템 찍어야 돼.
아니, 그냥 지금 딱 트리플 먹은 다음에 이백 꽉 모아서 가면 이긴다니까? 박재욱 스타일은?
아 지금 트리플 꽂아야 되지 않나?
아니, 편,
그냥 이거 방금 찍은 거 취소하고.
그냥 지금 솔직히 저그가 괜찮은데 이게 스타일 생각했을 때는 그냥 괜찮은 거죠.
어 간다 마인드 같은데 지금?
아, 간다 마인드라.
어, 근데 지금 가는 거 아닌데? 좆됐는데, 가면.
아, 지금 열두 시에 성큼 박았는데?
아 제발 이것만 안 지키면 돼 진짜.
아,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나이스.
한 개, 한 개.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이 스커지 잡았다고 이거 본대 떠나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이거 안 가고 그냥 운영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삼 렙 박았어야 되는데, 재혁이 형이 삼 렙 안 박으니까 그냥.
아니, 근데 지금 가도 쎄.
아니, 근데 지금.
아, 드라가 더 있어야 돼. 드라가 부족해 이건.
지금 쎄. 아니, 드라, 지금 뒤에 드라랑 zealot 한 부대 있잖아.
야 가면 안 돼. 이거 가면 먹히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 이, 이 정도 dragoon으로는 안 돼. 더 있어야 돼.
아니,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먼저 왔잖아, 여기까지. 템 자를 그, 그게 없이.
아니 삼땡이로 훅 가보든가.
아 잠시만 삼땡이 견제당하면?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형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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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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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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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커져, 커져, 커져 어디 갔어?
제발 제발. 아 제발 어디가?
커세요, 커세요.
어디 갔어?
야,
아, 야, 이게 템.
아니 일단 밀긴 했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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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근데, 근데, 근데 괜찮아. 열두 시 꽁으로 밀었어.
아니 이거 밀고 그냥 삼령이 치면 되잖아 이제.
어, 더 야, 스톱.
야 근데 이거 저그가 예상치 못하게 너무 확 올라와가지고 잘했나.
그니까. 아니, 저거 러커가 앞에 있어서 다행이다.
아니 럴커가 못 지나가서 때문에.
아, 뒤에 거 빼, 뒤에 거 빼, 뒤에 거, 뒤에 거 빼. 아, 근데 이거 깨고 빼고 그냥 드라템, 그냥 다시 템 찍으면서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아니 지금 이거 트리플 꽂아야 돼.
맞아 맞아.
아니, 끝난 거 같은데?
급판단하면은 될 수도 있다니까.
아니, 끝났어.
아니 아니 근데 가서 먹히면 안 돼. 지금 위험해. 아직 템이 없어.
아니, 가면, 가면 안 돼.
아니 그냥 트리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가, 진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그냥 진짜.
그치 트리플 야 꺼져! 아 까비.
커세요 커세요.
Nice, nice, nice. 아니, scourge 없어. 들이대, 들이대.
어 잡았다. 뒤잡았다. 와 이거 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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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지.
아니 위치 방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야, 그럼 삼육이로 지금 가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다?
아니, 아니, 가면 안 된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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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된다고.
형 templar 없으면 진짜 존나 세.
아, 센터, 센터 templar 저거 풀만 아니야?
얼마나?
어 풀만하야.
아니, 그냥, 아니, 뒤로 빼자.
아니, 아니 빼야 돼. 빼면 돼 빼면 돼.
아니, 그냥, 아니, 아니, 게임이 존나 쉬워졌어.
그럼 뒤로 빼자. 뒤로 빼자.
그냥 빼고,
그러니까 아니 지금 그냥 모으기만 하면 돼.
아 질 수가 없어.
아니, 빼고 그냥 이백 모으면 지금 여기, 여기 봤잖아.
질 수가 없어.
여기 히드라, 히드라 나오는 것도 봤네.
아니, 아니, 근데 빼야 돼.
아니, 빼야 된다니까?
아니 이미 이미 조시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미 조시요.
아니, 우리 뒤에 두 부대 반 있다고, 앞마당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밀리는 경우가 없다고.
그냥 간 보는 거잖아 간.
어.
그래?
이미 이미 조시라고 이제 그냥 형.
아, 깨모, 깨모 극대노하고.
아니, 우리 이제 이백이야, 인구 뚫리면.
야, 근데 우리 갈 생각 없다. 두, 본진 삼 포지.
음. 커세어로 잡으러 가지. 일단.
야 근데 지금 삼포지는 뭐야? 야 야 진짜 이 형 뭐
어?
이십오 년의 근간이야, 이 새끼야.
역캠 애들 시키는 걸 똑같이 하는 삼포지.
이십오 년의 근간이라고, 이십오 년.
아니 근데 지금은 투포지 돌리겠.
와, 몰렸어.
아, 삼포지 돌아간다 씨발.
좋은 거지.
와 삼포지가 돌아.
잘하고 있어. 이게 맞아, 우리는.
아, 여섯 시만 꽂으면 돼, 이제. 가만히.
야야 뮤탈 뮤탈 뭐야?
음.
탱크다.
아, 야, 야, 뭐야?
아니, 근데 우리
내가 나가야
아 잠깐만.
방 이업이라 안 잡혀.
아 나 컴퓨터 꺼졌다.
봐봐.
아.
안 잡혀.
성대형이야?
어. 야 지금 끊겼냐?
안 끊겼어.
어, 형 디, 디스 안 떠.
야, 근데 이거 온다. 야, 우린 온다. 근데 나 빡세 보이는데, 잠깐만.
아니 뒤에 후속 합쳐.
아니, 아니야, 아니야.
뒤에 열한 시 후속 뭐야 이거?
아니, 템이 없잖아. 템이 없잖아.
아니, 빼기만 하면 돼, 빼기만 하면 돼, 빼기만 하면 돼.
아니 열한 시 templar 어디가? 열한 시 templar 어디가?
야, 열한 시 왜, 왜, 왜 가는 거야, 열한 시를?
아니, 근데 이 새끼 뭐해? 아, 씨발.
야 뭐야 이거 이거 형이야?
아, 뭐야?
와, 액션, 액션. 아니, 열한 시 템.
아 나 이거 컴퓨터가 안 꺼져. 야 아니야 꺼져 못하나?
아니, 열한 시 템 빼야 된다니까?
아니, 열한 시 왜 가냐고, 이거 뭐냐고!
열한 시 템 이거 뭐 열한 시
아, 이거 졌다.
아니, 우리가 왜 저거!
아니 열한 시 templar 뭐야 이거?
열한 시 왜 가, 뭐 하는데?
아니, 뭐해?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무슨 판단이야? 야, 졌는데?
아니
아니, 진짜 졌어.
아 나 낚시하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열한
아니, 아니, 낚시가 아니고, 진짜로.
졌어!
아니 열한 시 템 뭐냐고 이거?
야, 이거 뭐냐고!
열한 시에 두 부대 반이 있어, 병력이.
이거 진짜 깨진 거 아니야?
아, 씨발, 졌는데? 아, 이제 돌아오는데?
와 씨발 열한 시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뭐야?
아 여기 템 있었으면 그냥 막았잖아요.
나, 아, 이게 맞아?
야, 졌다, 씨발, 진짜. 아, 졌어!
아, 진짜, 진짜 졌는데?
와
아니, 왜 가는 거야, 열한 시를?
아니 열한 시 템 뭐야?
아, 미친 새끼다, 얘.
아니 그니까 질드라만 질 질럿만 갔어도 아니 그냥 이 templar가
뭐야?
졌어! 졌다고, 씨발, 진짜!
야, 앞마당, 앞마당, 그, 프로 빼봐.
아니 템
앞마당 프로 빼봐. 스톰 두 방 있어.
아니 templar가 왜 갔냐고. 아, 졌어 이미.
아니, 지금 왜 간 거야, 근데?
근데요
아, 근데 미친 새끼다, 얘.
와, 진짜 졌다!
열한 시 templar 왜 간 거야?
아니, 지금 병력이 열한 시 왜 간 거야?
아니 삼포지 찍었는데?
아니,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열한 시 뭐야? 열한 시 왜 갔어?
아니, 진짜 열한 시 왜 간 거야?
아, 열한 시 왜 간 거야, 근데, 진짜?
아니, 열한 시에 심지어 멀티도 없었어.
아니 그냥 질럿만 보내면 되잖아. templar 왜
아니, 멀티가 없었다고, 씨발, 멀티가.
아니 열한 시 왜 갔냐고 수범이 형.
아니, 근데 뭐야, 진짜? 아니, 나 진짜, 어? 와, 근데 뭐야, 진짜, 근데?
뭐지?
아니 뭐야 근데 아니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궁금한데 이거는? 아 열한 시가 멀티가 없었어.
열한 시 뭐야 이거? 귀신
아 토로야 컴퓨터 꺼가지고 죄송해요.
아니 귀신 들린 것 같은데?
아 진짜 사탄 들렸는데 이거는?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간 거까지 인정. 근데 템을 템을 보내는 건 뭐야?
아니 근데 아니 왜 갔냐니까 내 아니 멀티가 없었잖아요 근데.
아니 그 그 뭐야 오버한 게 있었어. 그거 드론으로 착각해서 보낼 수도 있어. 근데 아니 템이 왜 가냐고.
아, 이걸 지네? 아니 왜 templar 왜 저기가 있지?
가도 그냥 zealot만 가야 되잖아 가도.
쏘리.
아니 어? 아니 그 뭐 열한 시 왜 갔어?
아니 아니 아, 나 근데 나 왜 왜 templar 왜 저기 왜 가 있지 근데?
어?
아니 아니 열한 시 아니 왜 병력을 왜 간 거야 근데?
아니 나 zealot 한 마리만 보낸 것 같은데 왜 템이 가 있지? 아 미안. 아 다 이긴 건데. 아 진짜. 아 미치겠네 나도.
아 잘해놓고.
아니 아니 끝난 건데 이거 왜 아니 병력이 한 부대만이 빠졌어.
아니
팔십구 시에 있다. 민심 올리러 가자.
괜찮아 수범이 형 형이 아 수범이 누구야?
아니 리경민 왜 그래?
보경 윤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상황 만들고 지기 완전 윤환했네.
아니 근데 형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기려고 본진의 히드라는 뭐냐고 이게. 아니 근데 뭐지 저거 빌드가? 아니 열두 시. 아니 난 이거 납득이 안 되는 빌드인데. 왜냐면
뭐냐니까?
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뭐냐니까?
아 열한 시 병력 뭐야? 끝났, 아니 끝났어. 아니 끝났다고. 게임 끝났다고.
마당으로 와야 돼. 마당으로. 마당 깨야 돼 형.
아니 아니 끝나. 그냥 가면 끝나. 가면 끝나. 가면 끝나. 앞마당 가면 끝나. 앞마당 가면 끝나.
뒤에 마지막 기회.
뒤에 lurker 돌아오면서 다 죽는다 애들.
아니 마지막 기회다 우리.
여섯 시더라도 본진이더라도 와.
여섯 시, 여섯 시더라도
야 저 말 아니 저거 저 템업 돼 있어? 만화오?
랠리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아 됐다 됐다 됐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육십팔 육십팔.
없잖아.
안 돼. 칠십 칠십이야 만화.
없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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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아니 여덟 시더라도 와야
어, 칠십인데?
스톱만 맞춰봐. 스톱만 맞춰봐.
만화 되는데 이제?
커세 올당했다.
아니 뒤에 거 가오면 돼. 뒤에 거 가오면 돼.
안돼 형 히드라.
커세어 다 죽었어. 커세어 올당했고.
아 형 히드라.
뒤에 랜딩 형 본진
아, 아니 괜찮은데. 아 뛰어봐. 히드라 뛰어봐. 아니 끝났어. 히드라 뛰면 끝난다고.
아, 여섯 시 히드라. 아,
히드라 뛰라고.
아, 뒤에. 아 형 뒤에 어 왔다. 여섯 시도 봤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럴커로 막 이긴다니까 싸움에서.
뒤에 템이 아 템이 근데 풀만한데.
아야 뒤에 히드라 못 막잖아. 템 여기 있으면.
템만 끊어봐 형. 풀만해야. 템 끊어야 돼.
아니 끝났다고. 아니 끝났잖아. 아니 끝났다고.
진짜
lurker 살아있으면 끝났잖아.
아니 overlord. 아니 끝났다고.
근데 이 게임은 진짜 레전드.
오 nice nice.
Nice nice.
이걸 이겨?
야 이 게임은 진짜 레전드.
와 나 나 나 아, 나, 와, 나 열한 시.
분위기 분위기 돌아왔어.
와, 열한 시 병력이 레전드야, 열한 시 병력이.
분위기 돌아왔다. 분위기 돌아왔어.
분위기 분위기 우리 턴 넘어왔다. 턴 넘어왔다. 우리한테 넘어왔다.
야 이거 뭐야?
야, 이걸 어떻게 이겼지?
어, 이거 뭐야?
쏘리 쏘리. 아.
와, 형 나이스. 와.
말도 안 되는 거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말도 안 되는 거 이겼다. 와.
아니 근데 상대 삼렉 있어 늦게 폈지 않나 아닌가?
늦게 폈어요, 늦게.
맞아 맞아.
아니 삼렉 상대 지금 삼포지 돌리고.
갔다 올게요. 갔다 갔다 올게요.
어, 대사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야 상대 지금 상대 뻥치기 당하는 기분일 것 같아.
어, 이게 이겨지네?
아, 열한 시 병력 뛴 건 레전드네.
어.
병력.